이렇게 해봐. 한 캐봐. 자, 자,
이거 들어주세요. 뭘로 캐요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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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해봐. 어, 아이씨, 자, 자. 옆에 지배를 하지 말고 요 멀리 이렇게 이렇게 주위를. 자, 옳지. 자, 아, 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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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, 저, 옆에, 옆에. 어, 살살. 요래 손으로 요래 들어봐. 손, 손 가지고. 아, 저쪽 손으로. 그쪽 손으로. 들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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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해봐. 밑에. 어, 파봐. 어, 아, 안 떨어지게, 뿌리 안 떨어지게 살살 파봐. 어. 자. 자, 연주이가 이제 요 손녀, 요 손녀, 손녀, 그거 흔들어봐. 여기 봐. 들어봐. 나왔나? 들어봐. 우와! 자, 두 개.
여기도 있어요.
어, 그거 예석 해봐. 예석아. 자, 예석 해봐. 예석아. 요거 가지고, 자. 해봐. 어, 옳지. 자. 어. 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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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자, 예서 들어봐. 오, 그게 뭐야, 예서? 그 뭐야?
삼. 삼.
어, 예서가 삼 한 개 캤네. 이야, 이제 몇 개야, 그럼 몇 개?
세 개.
세 개 들어봐. 자, 뒤에는 빨지 말고.
아야.
자, 여기 한 개, 또 한 개는 어디 있어? 응? 아까 한 개 더 캤잖아.
어, 여기 있다.
그래, 이자 먹는다. 들어. 자, 이제 이놈, 이놈 캐봐.
어, 이거 너무 큰데요?
아, 그 이연지.
그래서 우리 같이 캘래?
캐봐. 둘이 캐봐.
할아버지가 들어주셔야죠.
자, 그래, 자.
어, 여기. 켜보자.
캐봐. 꼭 캐봐. 잘 캐봐. 안 떨어지게. 예서도 캐봐. 자. 얘 옆에 캐봐. 옳지. 옆에를 살살 파고. 어, 캐봐. 캐봐.
나 이걸로.
자, 옆에를. 자, 삼키는 걸 배워야 된다고. 요렇게, 옆에를 요렇게. 자, 옳지. 자, 옆에를 싹 드러내고, 자. 어, 우! 요거가 이제 그 흙, 야무니까 요걸로 싹, 싹 땅을 판단 말이야. 응?
응.
어, 나오나, 안 나오나?
어, 잠깐만. 어, 나왔다.
예수 봐봐, 나오나, 안 나오나? 어, 저 안에 있다, 저 안에 있다. 잘, 잘.
제가 해볼게요.
음.
엄청 큰 거였는데?
자.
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 안 했잖아.
어. 아이, 그, 뿌리를 대면 안 돼. 이, 땡기지 말고. 자, 해봐. 해봐, 해봐. 옳지, 잘한다, 잘한다. 예서가 잘한다. 자, 해봐.
아, 자꾸 당기지 마.
어, 어, 자, 당신이 좀 도와줄게. 자, 봐. 자, 자, 예서 해봐, 예서 해봐. 어, 해봐. 우와, 예서가 들고 찍어봐. 자, 오, 예. <laughs> 자.